여 위로 올라가면 김삿갓 생가가 있네요. 와. 위로 올라가면 1.8km 올라가면 김삿갓 생가가 있습니다. 묘역이 있네요. 진짜 산세가 좋긴 좋습니다. 산세가 대단하네. 산세가 와, 시원하다. 시원합니다. 산세가 와. 야, 이런 데 살아야 진짜죠. 아, 도심에 사니까 다 너무 답답합니다. 이런 데 살아야 뭐 사는 거 그치. 야, 돌멩이 봐라, 돌멩이. 돌갱이. 야, 음이온 엄청 나오네. 아, 여섯 좀 이렇게 요즘 목욕탕이네, 이거 목욕탕. 이야, 깨끗하다. 깨끗하네. 산세 보소. 와, 다 살아있다. 살아있어. 야, 요런 데 살아야 되는데. 요 딱 바로 저, 와, 멋있네. 김삿갓. 이분이 뭐고 못 읽었네. 저기 앉은 저 노인네 사랑하지 아니하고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신선인가 하노라. 슬하의 일곱 자식이 모두 도둑놈인 것이 하늘에서 복숭아를 훔쳐다가 잔치를 빛내누나. 환갑 피자로 인불사인 의시천 슬하 칠자 계도 의시천 상강신성 두둑천도 헌수연. 단세 기쁘려 아주 기뻐 영산이로세.